무무익선에서 뇌울림 3.0 프로 두 개를 보내주셔가지고 전기자전거 킥보드에 설치를 하려고 합니다. 이렇게 로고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알람이 발생하게 되는데 본품을 여기다가 이렇게 설치해서 무무익선 뇌울림 3.0 테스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개구리입니다. 여러분들 지금 날씨가 선선해지고 있는데 킥보드, 전기자전거 잘 타고 계신가요? 제가 캠핑 블로거를 할 때는 제가 체험담 그 리뷰 협찬을 좀 받아서 리뷰를 한 적이 많이 있었는데 킥보드를 하면서 그런 적은 별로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무무익선에서 뇌울림 3.0 프로 버전을 출시했다고 제품을 보내준다고 연락이 왔습니다. 타우러스 슈퍼살롱 이지베이션 1번 기체를 제가 튜닝해서 아직 잘 타고 있고요. 타우러스 BKO 이지베이션 접이식 전기자전거 또 아직 잘 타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에서 전자제품을 판매하려고 하면 전파 인증을 받아야 됩니다. 무무익선에서는 뇌울림 3.0 프로 버전을 전파 인증을 받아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제 슈퍼살롱에 보면 뇌울림이 달려 있습니다. 여기 배터리 아래쪽에 요건 예전 버전입니다. 예전 버전이고 뇌울림 3.0이 있고 프로 버전이 있습니다. 리모컨 배터리가 수은전지가 아니어가지고 배터리 리모컨이 지금 배터리가 없어가지고 이걸 안 쓰고 있었는데요. 이렇게 안 보이는 곳에 장착을 하면 도움이 많이 됩니다. 대한민국에서는 카페에서 핸드폰, 컴퓨터를 놓고 가도 누가 가져가지 않습니다. 가져가지 않는데 유독 자전거, 이쪽에 킥보드 이런 것들은 잊어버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실제로 저도 자전거를 잊어버린 적이 있었는데요. 뇌울림을 설치하면 도난 방지에 큰 효과를 가질 수 있습니다. 무무익선에서 보내준 뇌울림 3.0 버전을 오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뇌울림 3.0 버전 2개하고 그 다음에 리모컨도 2개를 추가로 보내주신 것 같습니다. 제가 전기자전거나 아니면 킥보드 어떤 데에다가 리뷰를 해줬으면 좋겠냐 여쭤봤더니 2개를 보내주셔가지고 하나는 전기자전거, 하나는 킥보드에 설치를 하려고 합니다. 저희가 키를 2개 가지고 있잖아요. 자동차 키도 스페어 키 없는 것처럼 스페어 키가 있습니다. 그래서 추가로 스페어 키를 주문을 할 수가 있습니다. 키를 2개 가지고 다닐 경우에 이제 키를 2개 이제 설치할 수 있습니다. 페어링해서 사용을 할 수가 있고요. 우선 제품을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열어보면 이 안에 이렇게 한 세트가 들어있고요. 이 안에 설명서가 들어있는 것 같습니다. 설명서가 들어있고, 이렇게 본체가 들어있고요. 이렇게 본체, 여기 보면은 무무익선 그 전파 인증을 받은 정품은 여기에 이렇게 번개 표시와 이렇게 로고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이쪽에 기본 리모컨 들어있고, 나머지는 여기 핸들에 설치하는 그 부품들하고 그 다음에 충전기, 그 다음에 타이, 그런 것들이 들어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에는 볼트랑 양면 테이프가 들어있고요. 보통 처음에 페어링이 돼서 온다고 합니다. 그래서 페어링이 돼서 와서 이걸 눌러보면 이렇게 지금 잠금 장치가 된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잠금 장치가 된 겁니다. 그러면 이제 흔들리게 되면 이렇게 울게 되고, 이렇게 하면 풀게 됩니다. 이제 풀린 상태고요. 그 다음에 추가 리모컨을 이제 구매할 수 있는데, 추가 리모컨을 구매하면 추가 리모컨은 페어링이 안 되어 있습니다. 페어링하는 방법은 상품 페이지에 굉장히 잘 설명되어 있는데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소리가 나면 추가 리모컨을, 그 다음에 이렇게 하면은 이제 두 개 다 설치가 된 겁니다. 추가 리모컨도 페어링이 됐고 원 리모컨도 페어링이 됐습니다. 그러면 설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이제 핸들이나 이런 데 이렇게 해서 설치를 할 수도 있는데, 될 수 있으면 이제 보이지 않는 곳에 설치하는 게 좋긴 합니다. 제가 예전에 쓰던 뇌울림은 여기 보면 배터리 밑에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배터리 밑에 여기다 설치를 해서, 예전 거는 지금 제가 리모컨이 지금 이건 수은전지로 되어 있는데 리모컨이 좀 이상한 구하기 힘든 전지로 되어 있어서 아직 안 쓰고 있었습니다. 여기에는 안에 이제 건전지 3개가 들어가는데, 뇌울림 3.0 버전은 건전지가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이 프로 버전은 충전지가 들어가 있어서 충전기로 6개월을 한번 충전하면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테스트를 해보면 예를 들면은 이게 안 보이는 곳에 이렇게 붙이는 것도 굉장히 좋은데요. 저는 이제 가방이 있으니까 가방에다가 한번 넣었다 생각하고 이렇게 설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잠그고 자전거를 세운 다음에 잠그고 바로 가게 되면 누가 자전거를 건들고 움직이면 이렇게 2초간 움직이고 또 계속 움직이게 하게 되면 이렇게 알람이 울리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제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자전거를 타고 이제 저희가 어디다가 세워놓고 뭐 딴 데를 들어가고 일을 본다고 했을 때 자전거를 이렇게 타고 와서 세워놓은 다음에 보통 이제 이런 자물쇠로 이제 설치를 하게 되면 번호를 우선 맞춰서 열고 요거를 가지고 이제 기둥이나 이런 데 설치를 하겠죠. 기둥이나 이런 데 예를 들면 설치를 해서 잠가 놓고 이동을 하게 됩니다.
다시 와서 자전거를 할 때도 또 번호를 맞추고 또 이 자전거를 이 자물쇠를 묶고 덜렁거리지 않게 하려면 잘 묶어야 됩니다. 묶고 자전거를 가지고 가게 됩니다. 그런데 제가 이제 전기자전거에도 열쇠를 설치했습니다. 킥보드엔 열쇠가 다 있는데 이 열쇠에, 그리고 요즘에 배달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특히 오토바이 이런 데 이제 이걸 설치를 해놓으면 굉장히 편합니다. 그래서 어디 이제 묶어놓고 갈 필요 없이 자전거를 타고 와서 주차한 다음에 바로 그냥 버튼 한 번만 누르고 가면 됩니다. 이렇게 버튼 한 번 누르고 갔을 때 누가 자전거를 건들게 되면 이렇게 울게 됩니다. 그래서 또 가져가게 되면 이렇게 알람이 발생하게 되는데 이렇게 이제 뇌울림 3.0 프로를 쓰게 되면 굉장히 간편하게 쓸 수가 있습니다. 키가 두 개가 있잖아요. 그러면 이제 자전거 키에 하나 설치하고 그 다음에 스페어 키에 하나 설치하고 이렇게 하면 두 개로 자전거 잊어버리거나 하는 그런 불상사가 없을 것 같습니다. 여러 가지로 설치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본체를 여기 이제 양면 테이프를 붙여가지고 고정해서 타이로 하는 방법, 그 다음에 제가 이제 안 보이는데 붙인 것처럼 양면 테이프로 해서 이렇게 붙여도 이제 충전이나 이런 걸 위해서 잠깐 뺄 수 있도록 이렇게 되어 있고요. 아까 제가 자전거에 설치한 것처럼 가방 같은 데 넣어도 충분히 작동을 잘 합니다. 조금 안 보이는 곳에 설치하는 게 좋을 것 같으니까 이 부분에 설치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번 이렇게 설치를 여기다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간단합니다. 이렇게 해서 요 제품, 요 본품을 여기다가 이렇게 설치해서 걸기만 하면 됩니다. 이거를 이제 보내줘 가지고 협찬해 가지고 사용하는 게 아니라 저는 원래 사용을 하고 있었습니다. 뭐 기체가 여러 개 있어서 거기에 다 설치하진 않았지만 이렇게 예전에 설치를 하고 있었는데 오래돼 가지고 예전 거는 배터리도 갈아줘야 되고 리모컨 안에 있는 배터리가 구하기가 힘듭니다. 근데 요거는 수은전지로 간단하게 구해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께 이 뇌울림 3.0 프로 버전 소개해 드렸고요. 저는 한번 밖에 나가서 한번 타보고 한번 설치한 걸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뇌울림 3.0 프로를 설치하고 나니까 보안에 좀 안심이 되는 것 같습니다. 자, 확실히 그 킥보드 타고 나가면 좀 시원한 것 같아요. 굉장히 시원합니다. 자, 뇌울림 3.0 프로를 여기다 설치했는데요. 여기 잘 안 보이는 곳, 자, 여기 잘 안 보이는 곳 여기에다 설치를 했습니다. 설치를 했는데 한번 소리를 테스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잠긴 상태고요. 자, 여러분 올려보겠습니다. 자, 잠깐만 이제 이렇게 올리고요. 자, 이렇게 알람이 발생합니다. 자, 이렇게 가져갈 수 없도록 이렇게 알람이 발생합니다.
무무익선 뇌울림 3.0PRO 어제 슈퍼살롱에 설치해가지고 테스트해보고 나가가지고 사용해보니까 굉장히 소리가 잘 들립니다. 전기자전거 타우러스 BKO에도 하나 설치했는데 무무익선 뇌울림 3.0 같은 경우는 세워놓고 리모컨만 켜고 가면 됩니다. 번호키를 하려고 하면은 이제 풀러서 번호키를 잠그고 번호키를 맞추고 이런 과정을 또 해야 되기 때문에 아무래도 시간이 오래 걸릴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걸 한번 비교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뇌울림은 그전부터 쓰고 있었는데 확실히 도난 방지나 이런 부분에서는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습니다. 자주 세워놓고 잠그고 또 이제 뭐 이렇게 하기 불편하신 쿠팡이나 배민 하시는 분들한테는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뇌울림 3.0 프로하고 그 다음에 자물쇠하고 비교를 해봤는데, 자물쇠 같은 경우는 풀고 번호를 맞추고 풀고 또 잠그고 가는 시간이 좀 걸리는데, 뇌울림 3.0은 그냥 띡 누르고 가면 됩니다. 뭐 배민하시는 분들이나 배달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편하실 것 같아요. 네, 이게 전기자전거, 오토바이, 킥보드 뭐 다 사용할 수 있으니까 소리도 굉장히 어제 테스트 해보니까 크고 괜찮은 것 같습니다. 뇌울림 3.0 또 프로 버전 같은 경우는 되게 컴팩트해서 굉장히 설치하기도 좋고 괜찮은 것 같습니다. 요즘에 이제 킥보드들이 사실 이제 기함급 킥보드들이 많이 죽었는데, 지금 튜닝 안 하신 분들은 지우정밀로 찾아오시면 이지베이션 기체들 튜닝 잘 해드립니다. 네. 확실히 LED, 요 LED를 해놓으면 야간에 굉장히 시인성이 좋아가지고 안전합니다. 그래서 LED 설치하시고 타시면 안전이 확보되니까 여러분들 LED 설치하시고 타시기 바랍니다. 자, 좌회전 합니다. 좌회전.